로딩 중. 뜬뜬뜬. 네, 어디까지 했더라? 뜬뜬뜬. 아, 이거 멋있네. 얘도 멋있네. 저걸 위해서 하긴 좀 그러니까 어디 보자. 뜨뜨뜨뜨뜨. 너 뭐하니? 아, 얘한테 10만원 정도 투자합시다. 뭔지 모르겠어. 10만원 정도 투자해. 예. 잠시만. 업그레이드 다 된 건가? 이게 생각해보니까? 다 돼 있네. 이거 최고 업그레이드야? 아, 그러네. <clears throat> 빰, 빠바밤, 빠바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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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멈춰. 아, 뭐야, 게임 크래쉬? 아니네. 죄송합니다. 아, 뭐야. 얘 뭐하는 애야. 짱짱 무서운 애네. 두두두두. 세상에. 이제 모든 던전의 밑바닥에 거대한 괴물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나는 조금 더 시간을 들여 놈들이 무엇을 지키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지만 오늘은 다른 게 내 시선을 끌었다. 나는 앞서 서술한 거대 괴물 주변에 새로운 괴물들을 발견했다. 나를 신경 쓰지 않는 걸 봐선 경비는 아니다. 이건 더 작고 초록 괴물의 주황색 병종이다. 내가 던전에서 너무 오랜 시간을 보내면 가끔 나를 쫓아온다. 더 많은 관찰이 필요하다. 이건 대체 뭘 하는 거지? 이 작은 주황색 괴물은 보물을 지키는 것도 아니고 나를 완전히 무시했다. 밑에서 도대체 뭘 하는 걸까? 뭐지? 그런 괴물 본 적이 없는데 나는.
아, 아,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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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야, 야, 오, 야. 땅, 빵. 너 일로 와. 저 뭐지? 탐나는걸? 오케이. 주황색. 오. 어우씨, 뭐야. 왜 따라오는 거야, 무섭게. 빨간색 될 때 공격을 하는구나. 그럼 나도 빨간색 될 때 무적기를 쓰는 거다. 오, 독댐 좋아, 좋아. 아픈데? 벌써 체력이 100 달았다는, 아, 체력이 100 달았다는 거랑 다름없다는 거잖아, 지금 이게. 아, 피해. 오케이. 모은 게 별로 없네. 아, 따뜻, 따뜻, 따뜻. 아, 얘 뭔데 이렇게 자꾸 순간이동해, 짜증나게. 이 조그만 애가 지나면 저렇게 까마귀가 되는 건가? 아, 땅, 빵. 오케이, 맛있죠. 그 까마귀가 지나면 얘가 되는 건가? 내 반응! 내 반응 속도라고 할라 했는데. 내 반응 속도. 뭐야, 의미심장해. 다음 층 가는 게.
아, 아파. 어우, 세 방이야, 얘 이제. 어우, 씨. 어우, 이렇게 무적을 이용해. 후. 후. 오우, 예. 이야. 좋아, 좋아. 뭐야, 바로 사라져, 저거. 뭐 상자가 뭐 1초 만에 사라져. 장난 아니야? 기존의 던전 탐사자들 사이에서 분열이 발생했다. 분열은 깔끔했다. 차이는 명백하다. 한쪽은 아드레날린이 넘쳐 영광을 쫓는 위험한 중독자들이다. 이 그룹을 스스로를 영웅이라 부른다. 다른 쪽에는 상인이 있다. 책임감 있는 이들은 던전 탐사의 직업으로 여긴다. 영광은 대단치 않게 여기며 더 귀중한 아이템을 찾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당장 거기서 최대한 빨리 나와. 어느 시점에서 그들은 마을에 상점을 열고 새로운 물건을 팔기 시작했다. 아, 그러니까 여기 리노카는 한마디로 상인들이 만든 마을이구나. 아닌가? 마을이 그냥 새로 생긴 거고 리노카에 이 사람들이 상점을 연 건가? 한쪽은 더 용감하다. 다른 한쪽은 더 지능적이다. 하지만 나는 당신이 원하는 선택을 하도록 둘 것이다. 얘네 이 위레 할아버지는 그러면 영웅 겸 상인이었던 건가? 그래서 문라이트가 그렇게 성황했던 건가? 그건 아직 알 수 없고요. 아! 아! 피하고. 아! 아니, 50이나 달아. 이게 말이 돼? 어씨. 아니, 체력 50이나 나는 거 실합니까? 튀어. 오케이. 슬슬.
어우, 하나 먹어야겠구만. 욕심부리지 말자고 쫄려서 돼지겠네. 어우, 좋아. 이거 얼마일까? 17, 12, 21, 16, 9, 19, Hi. 울판 hi. 5,500원, 5,000원. 더 비싸다는 건데 이게. 그러면은 이건 얼마야? 이거 500. 와, 안 비싼 게 없어. 안 비싼 게. 와, 이게 1,000원. 안 비싼 게 없네. 이거 9. 어디 보자. 아, 디트로이트 잘 봤어요, 저도. 디트로이트 잘 봤고요, 저도. 아, 뭐야. 오케이. 집에 갑시다.
어디 보자. 얼마 벌었어 오늘? 27만원? 아, 많이 벌었네. 다 마을에 부를 사람 다 불렀고 확장 좀 해볼까? 할 짓도 없는데 확장이나 한번 하자. 어우, 도전과제 달성 럭셔리. 뚜뚜두두두두두두. 이번에 무슨 말 할 거냐 친구? 음아음아 말 하던데 아까. 알았어, 고마워. 한번 볼게. 오, 이게 두 개 들었어. 하나씩 들었어? 배치할 것도 생겼네. 뜨든 뜬 뜬 뜨 뜨 뜨 뜬. 여긴 어떻게 됐을까? 어우, 상자가 4개 늘었어? 보자. 상점에 가서 백화점? 고객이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 곳? 아, 나 근데 이 퀘스트 어디서 받는 거지? 보자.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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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뜬, 뜨든, 뜨든, 뜨, 뜬. 퀘스트를 어디서 받아? 뭐야, 배치할 곳이 이렇게 있었어? 셀 매대가 여기고 이게 판매 매대고. 여긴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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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뜨, 뜬, 뜨, 뜨, 뜨. 상자. 거울. 거울? 잘생겼어. 좋아. 나가서 한숨 자야겠구만, 일단. 낮이 되어라. 2월 9일? 네. 밥 드세요, 좀. 안녕, 윌. 상점을 떠나 하루 쉬고 싶다면 내가 대신 아이템을 팔아줄 수 있어. 대신 내가 수익 30%를 가져가지만 대신 넌 자유롭게 던전에 들어갈 수 있지.
수익 30% 줄게. 대신 네가 팔아줘. 네. 나는 이제 조수와 계약했어. 좋아, 좋다고. 뜬, 뜬. 이게 이제 지루하잖아, 사실 게임이. 뜨드드드드드드드. 좋아. 도둑은 안 들겠지, 그래도. 뜬, 그래서 퀘스트는 어디서 받는 건가요, 그래서? 빰빠밤빰 빰빠밤빰 빰 뜬다든 뜨뜨뜨 뜬드든 뜨뜨뜨 뜬드든. 알 수 없는 걸 세 개를 더 필요해. 내가 너한테 10만원 줬는데 마이너스 9%야? 저거 도박이도 살짝 잊어보니까. 나도 2 쓰는구나 지금. 200 회복하는 거 쓰는 줄 알았네. 자, 오늘도 힘차게 던전을 가볼까요?